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오늘이 2024년 7월 15일 지금 한 6시 35분이네요. 저녁 오후 6시 35분이에요. 내일부터 이제 비가 계속 일주일 내내, 일주일이 뭐야? 한 7, 8일은 계속 잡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 이제 약을 주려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저번에 수요일 날 약을 줬고, 그리고 저희가 일주일 간격으로 준다고 해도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비 오고 어쩌고 하면은 막 열흘 만에 줄 수도 있고. 그런데 요번은 이제 저번 주 수요일 날 주고 내일부터 비 온다고 해서 지금 5일 됐는데 오늘 주려고 합니다. 장마철이라서, 지금 장마철이라서 어디 전라도 그쪽에는 이제 탄저병도 살살 오기 시작하나 봐요. 지금 이제 앞으로 탄저병이 이렇게 창궐하는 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약을 이제 지금부터 오늘부터 요번부터는 이제 약을 흠뻑 많이 타서 흠뻑 주려고 합니다. 뭐 질질질 이렇게 저희는 질질질 흘리게 줘요. 다른 유튜브들은 뭐 흘리게 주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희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희 방식은 그냥 질질 흘리게 흠뻑 흠뻑 타가지고 이런 데만 완전히 다 질질 흘리게 이렇게 이제 주고 있습니다. 이 고랑까지도 다 흘리게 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지금 약을 한번 타는 거부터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5년 동안 제가 5년 동안 농사, 5년 전에 제가 이게 중점으로 이렇게 농사를 짓기 시작했는데요. 그 전에는 저희 어머님하고 남편이 지었을 때는 탄저병이 많이 와서 거의 탄저병으로 거의 못 땄어요. 뭐 그냥 먹을 것만 조금 따고 한 2,000개 정도 심으면 한 300, 400근 따면 이제 한 100근 정도 먹고 200근 팔고 뭐 이런 식으로 별로 신경 안 쓰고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우리 남편이 약 좀 줘라, 방제 좀 해라 이러면 이제 탄저병도 안 왔는데 왜 방제를 하냐 그렇게 이야기했고, 탄저병이 왔을 때 약 좀 줘라 그러면은 어차피 왔는데 낫지도 않는다, 주나 마나다 이렇게 해서 안 주고 그런 식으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중점적으로 짓기 시작하면서 이제 탄저병이 5년 동안 저희 곁순까지 다 재배하고 복잡하게 하는 방식인데도 탄저병이 별로 안 온 게 글쎄 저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방식을 이야기 말씀드려 볼게요. 저희가 원래 한 500평 정도, 한 600, 500, 몇 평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 600평 정도 될라나? 근데 거기에 이제 2600개 정도 다시 찬찬히 세워보니까 2680개 정도가 심어졌더라고요. 거기에 여태까지는 500리터를 타가지고 약을 줬는데 지금이 장마 기간이고 습도가 높잖아요. 그럼 지금 이제 앞으로 탄저가 이제 창궐할 시기입니다. 이제 탄저가 창궐할 시기면 저희는 약을 조금 더 타요. 저희 오늘 같은 경우는 700리터 탔습니다. 여기가 300, 여기가 900인데, 여기가 900인데 한 여기 정도 타서 한 700 정도 약을 이제 담았어요. 받았어요. 그래서 700 정도 타가지고 찬찬히 찬찬히 줍니다. 저는 이게 찬찬히 고루고루 정말 묻게 약액이 충분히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저희는 줍니다. 어느 유튜브 영상 보면은 흘러내리게 주면 좋지 않다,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저기마다 틀려가지고 집집마다 틀려서 저희는 흠뻑 흘러내리게 줘야 이렇게 탄저병이 안 오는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저희는 그 지하수로 이게 약을 탑니다. 다른 분들도 지하수로 타겠지만 거의 지하수가 아무래도 이것저것 고추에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지하수로 타고 있습니다. 미네랄도 여러 가지 들어있고 해서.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어디에서 보니까 pH가 5.5일 때 가장 흡수도 잘 되고 저 약 효과가 증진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물을 재보니까 이제 저희는 이거 타고 빙초산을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넣으면 pH가 5.5가 맞춰지더라고요. pH 맞추는 기계도 별로 비싸지 않아서 인터넷으로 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pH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빙초산을 컵으로 한 컵 정도 저희는 넣어서 이제 방제를 하고 있고요. 한 700 정도 담아도 500 정도 타서 담으면, 주면은 딱 맞는 밭인데, 이제 오늘부터 장마 지날 때까지 한 700 정도 타서 이제 줄 때마다 700 정도 타서 줄 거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걸 원칙으로 하는데 비가 오고 어쩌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저번 주 수요일 날 줬습니다. 그 수요일 날 그 전에는 일요일 날 줬기 때문에 10일 만에 줬고, 이제 요번은 5일 만에 주고 있습니다. 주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비가 일주일 내내 잡혔어요. 그래서 오늘이 마지노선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게 주려고 이제 탔습니다. 약을.
그리고 제가 식초도 빙초산도 넣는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황도 넣고, 일단 여기에 진딧물, 담배나방, 총채, 탄저병 이게 4종 세트지 않습니까? 그거는 확실히 넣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황을 여기 <coughs> 황을 이제 한 1리터 정도, 500리터에 1리터, 아유, 1리터밖에 안 했는데, 아유, 황을 더 넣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700탕을 까먹었어요. 저희가 500인 줄 알고 1리터밖에 안 넣었습니다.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영상 찍길 잘했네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저희가 저번에 응애가 살짝 덜 잡혔다고 해서 응애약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방제를 하려고 이제 나왔습니다. 약을 타놨어요. 지금 이제 고추밭에 가서 이제 방제를 하는 걸 꼼꼼히 우리 남편이 방제하는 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저희 지금 밭에 이거 저기 약 주러 나왔는데요. 저희 이거 분무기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저거 이게 약 주는 통은 1000리터 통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예전에 우리 벼농사가 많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벼농사가 이렇게 기계가 발달하지 않았을 때 약 주는 분무기, 이거 벼농사 약 줬던 분무기예요. 이거 이 리모컨으로 호스를 풀었다 풀었다 돌려 감았다 할 수 있어요. 자, 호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리모컨으로 이렇게 풀었다, 또 리모컨으로 감고, 자, 풀었다 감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호스 저기 리모컨으로 약 주던 거, 지금은 약은 뭐 승용 관리기나 논의 약은 승용 관리기나 아니면은 드론으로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고추밭 밭 전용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남편 약 주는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혹시 되나? 자, 지금 우리 남편이 지금 약주 가고 있는데요. 자, 갈 때는 이쪽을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흠뻑, 저 보시다시피 흠뻑 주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고랑까지 질질 흘리게 주고 있어요. 우리는 이제 저기 할 때는 그 장마가 시작되면 이렇게 약을 좀 넉넉히 타가지고 흠씬 흠씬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흠씬 이 고랑까지 이렇게 약액이 이렇게 충분히 나와요. 여기도 충분히 지금 약이 충분히 묻고 있습니다. 갈 때는 이쪽 방향으로 이제 주고, 올 때는 이쪽 방향. 그러니까 한 고랑을 두 번 주는 겁니다. 오른쪽 왼쪽 해가지고 두 번 주고 있어요.
여기 고추도 엄청 많이 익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햇빛이 좀 있어요. 지금 한 7시 정도 됐는데도 햇빛이 많습니다. 예, 갈 때는 이쪽 방향. 지금 흠씬 약이 좀 묻고 있죠? 잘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로 올 때는 뒷걸음질 치면서 이쪽 방향을 이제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약을 흠씬 주고 있어요. 이렇게 잘 나옵니다. 아주 잘 나와요. 와, 이쪽은 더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워낙에 많이 우거져 가지고. 이게 넘버 9인 것 같습니다. 많이 열었어요. 천천히 흠씬 흠뻑 흠뻑 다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쪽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요 밑에까지 늘어졌습니다. 이거 Q6인데 와, 엄청 많이 열렸어요. 여기 밑에까지 우거졌습니다. 흠씬 주는 것 같죠? 네. 지금 흠뻑 주고 있습니다.